충분히 호흡하면서 발바닥이 엉덩이, 가능하면 엉덩이 바깥쪽. 그래서 엄지발가락이 옆구리와 가까워지도록. 완전히 세워서 그 발끝도 밀어내면서 허벅지 앞쪽에 힘써줘야 돼요.
저는 오늘 저녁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아침 일찍 요가를 갔다 왔고 지금 출근 준비 중입니다. 제가 오늘 촬영이 있어요. 마케팅용으로 이제 뭔가 컨텐츠 촬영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 사내 모델을 뽑게 돼가지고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원래는 메이크업이랑 헤어랑 다 해주시는데 일을 하고 나서 퇴근하고도 이제 촬영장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출근 준비를 먼저 직접 하고 있어요.
어쨌든 거기에도 녹색 옷이긴 했거든.
움직여봐요.
네. 좋네.
스냅부터.
오케이, 좋습니다. 한 번 더 할게요.
직석이 라인 끝에 보이거든. 어떻게 안 보이는지 봐봐요.
자, 들어갑니다. 하이! 액션! 이거
아니요.
마시고 이렇게 막 볼에 대고.
근데 꽃이 보여? 짠! 완전 기름지다. 오. 오늘 좀 늦게 끝날 수도 있겠다. 아, 발령 때문에?
하원이가 전까지 조금 여유로워.
맞아. 그때가 꿀이지. 자기가 막 어디 갈지 모를 때 좀 사람들 다들 일 안 하고 막 약간 그런 분위기 있잖아.
오! 폼이 너무 웃겨요. 어이가 없어요 지금. 자세는 거의 뭐 UDT야 UDT. UDT. 잘못 눌렀다고.
짠! 드디어 호텔 도착했습니다. 한 2시간 반? 이렇게 왔는데 생각보다 뭔가 체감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렸어요. 여기 호텔은 회사에서 잡아주셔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이렇게 그냥 깔끔한 비즈니스 호텔입니다. 그래도 21층이라서 나름 약간 view가 센텀 city view.
아 맞다, 형이 예병인데. 근데 다 예병이에요. 이제 다 학교 예병. 교육도.
완전 J인 줄 알았는데.
완전 P, 완전 P.
아, 그렇구나.
헉, 뭐야 이거 완전 무대잖아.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기회. <laughs> 아, 여기서 이렇게 사진 찍는 거네.
아, 찍어줄게요.
아, 진짜.
<laughs>
<laughs> 진짜 대박이다.
여행으로밖에 안 와봤지.
진짜.
여기를 출장으로 내가 회사로 올 일이야. 팀장님한테 감사해야 되는 건가?
진짜.
이런 기회를 또 주신 거니까.
언제 이렇게 또 오겠어. 숙소를 바꿨습니다. 어제 잤던 방이랑 그냥 비슷한데 약간 구조만 바뀐 느낌이에요. 그래도 여기가 2만 원 더 비쌉니다. 어제 인사팀에서 방을 하나만 예약해줘가지고 연박을 하려고 물어보니까는 방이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좋은 방으로 왔습니다. 헉! 뷰가 있는 건가? 아무튼 그래서 오늘 조금 피곤한 날이었긴 한데 사실 엄청 쉬고 싶었거든요. 뭔가 그래도 이제 부산 마지막 날이라고 하니까 왠지 모르게 뭔가 해야 될 것 같고 있죠. 일단 조금 쉬어보다가 좀 생각이 생기면 나가보겠습니다.
굿모닝입니다. 여기 밖에가 벡스코인 줄 알았는데 신세계백화점이었어요. 뒤에가 무슨 강이 있는 것 같아요. 만인가? 나머지 짐을 좀 싸고 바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이렇게 편하게 가려고요.
한 번씩.
하늘도 진짜 너무 맑아. 오! 근데 진짜 view가 완전 미쳤어요. 진짜 대박이죠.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완전 가을이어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완전 생각보다 엄청 넓어서 진짜 쓰기 편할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당직이었거든요. 퇴근하면서 친구들이 놀자고 연락이 와가지고 집 들어가기 전에 진짜 간단하게 수다 좀 떨고 갈까? 하다가 진짜 술 엄청 먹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진짜 오늘 아침까지 완전 숙취에 쪄들어 있다가 사실 지금도 조금 숙취가 있긴 하지만 제가 원래 술을 진짜 잘 안 먹는데 그래서인지 한번 먹을 때 좀 타격이 되게 크게 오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 조금 고생하다가 이렇게 무사히 그래도 체크인을 했습니다. 지금 오자마자 원래 짬뽕을 먹고 싶었는데 그 짬뽕은 야외 수영장 풀에서만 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와서 룸서비스로 일단 햄버거를 시켰습니다. 먹고 사실 지금 좀 컨디션이 아직까지 좀 돌아오지 않아가지고 좀 쉬다가, 그리고 원래 한 3주 전에 저녁을 먹을까 하고 예약을 하려고 했는데 그때부터 완전 다 풀 부킹인 거예요. 한 한 달 전에 그 딱 오픈이 됐을 때 예약하지 않으면은 예약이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저녁도 룸서비스 시켜 먹거나 할 것 같습니다. 짠! 룸서비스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트러플 스프랑 햄버거. 헉, 완전 잘 잘랐다. 짠! 고소해. 근데 난 약간 좀 찐득찐득한 수프인 줄 알았는데 맑은 탕 같은 수프다. 이렇게 빵이랑 스프랑이 세트인 거야?
빵 맛이 좀 특이하네. 빵 약간 시큼해. 내 스타일 아니야.
현재 이쪽에 main pool, kids pool입니다. 파란색 좌석이 선택이 가능하고요.
우와, 진짜 제대로네. 약간 추울까봐 좀 걱정했는데 진짜 대박인 게 여기 위에 이렇게 온열기계가 있어가지고 진짜 따뜻해. 아, 진짜 저희 원래 이거 짬뽕 먹으러 온 거였는데 이거 주문 시간이 안 돼가지고 지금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음식은 끝났다 그래가지고 음료만 가능한 것 같아요.
올라오는 거야.
수영 끼고 먹을까? 준비됐어?
아니, 나 들어오는데 이거 와플이랑 팬케이크 냄새가 너무 솔솔 나가지고 미치겠는 거야.
감사합니다.
네.
난 아직 저쪽은 가보지도 못했어. 여기 진짜 넓다. 괜찮다. 흑임자.
이거 뭔지 알아?
뭐?
이름?
응? 오빠 되게 신기한 거 많이 가져왔다.
애호박 새우전이다. 이거 위에 새우야.
진짜? 아쉽지만 난 애호박을 먹지 않는 관계로.
진짜 제일 맛있는 거 뭔지 알아?
뭐?
이거 진짜 나 1등이야.
진짜?
신라호텔 흑임자 최고 맛집. 진짜 맛있어. 가져와. 이거 한 50개쯤 포장해가지고 집에 가져가고 싶어. 너무 맛있어. 어디서 팔아? 쫄깃쫄깃. 너무 맛있어.